네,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5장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1절에서 14절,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15절에서 23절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1절에서 14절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2절은 아들에 대한 충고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잠언에서는 2장부터 지속적으로 시작을 아들을 부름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2장과 3장의 시작은 내 아들아, 4장은 아들들아로 시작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충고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잠언의 형식으로 오늘 본문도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1절에서 2절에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지혜에 주의하고 명철에 귀를 기울이고 근신하여 입술을 지킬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입술에서 나오는 언어로 지혜로운 사람인지 아니면 어리석은 사람인지를 판단하였기 때문에 아버지는 아들에게 입술을 지킬 것을 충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3절 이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3절의 시작을 대저라는 부사로 시작을 합니다. 원문을 보면 왜냐하면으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왜 입술을 지켜야 하는지 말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3절에서 14절의 말씀은 유혹에 빠질 것에 대한 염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혹에 빠지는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특징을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달콤함입니다. 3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음녀의 입술에서 꿀이 떨어뜨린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녀는 문자적으로는 낯선 여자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본문과 맥락을 살펴봤을 때에는 불법적인 관계에 속한 여자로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단순히 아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우리에게 여전히 하고 있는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불법적인, 즉 죄에 빠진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결코 우리에게 쓰거나 해가 되지 않을 것처럼 보입니다. 달콤하고 안락하고 편안하고 좋아 보이는 것들입니다. 유혹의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도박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 한 방에 역전할 수 있다. 큰 돈을 한 번에 벌 수 있다라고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도박으로는 결코 큰 돈을 벌 수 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도박에 대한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게임기를 통하여서 도박을 진행하는데 특이한 점은 처음부터 돈을 잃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돈을 따게끔 만든 다음 더 많은 돈들을 도박에 걸게 하여서 한 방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달콤하지만 나중은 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4절에서 6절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쓰고 날카롭고 스올로 나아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혹의 끝은 기쁨이 아닙니다. 절망이고 아픔이고 사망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며든다라는 것입니다. 8절에서 네 길을 그에게 멀리 하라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음녀를 가까이 하게 되면 그에게 스며들기 때문에 이러한 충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자 성어에 근묵자흑, 근주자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검은 것을 가까이 하면 검게 되고 붉은 것을 가까이 하면 붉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이치의 말입니다. 음녀를 가까이 하게 되면, 즉 죄를 가까이 하게 되면 우리는 죄악의 길로 빠지게 될 것입니다. 단순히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죄악에서 버텨낼 수 있어 라고 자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점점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져들 때에 나도 모르게 우리는 죄악된 길로 빠져들고 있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죄가 우리 가운데 스며들게 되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고 나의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되고 나의 몸과 나의 육체가 나도 모르게 쇠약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를 떠나게 되고 훈계를 싫어하고 마음의 꾸지람을 가볍게 여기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15절에서부터는 앞부분과는 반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부부의 모습을 통하여 잠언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신앙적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결혼을 한 부부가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만을 사랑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모습입니다. 만약에 한 남편이 다른 여인에게 눈길을 주고 다른 여인에게 가서 사랑을 고백한다면 이 부부 사이의 신뢰는 깨어지고 그 부부의 사이는 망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나의 구원자 되신 나의 하나님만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 한 분에게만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께로만 우리의 사랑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살펴보았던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하여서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이야기를 하십니다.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그리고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통하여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됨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바로를 바라보게 되었고 때로는 금송아지를 바라보며 섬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남편이 다른 아내에게 눈을 돌리듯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 가운데 이러한 모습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입술로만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습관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시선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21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우리가 여호와께 속해 있을 때, 우리가 여호와의 은혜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여호와의 눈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길을 평탄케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에 나에게 오는 달콤한 유혹과 죄악된 길을 멀리 떠나서 나의 구원자 되신, 나의 모든 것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